안녕하세요. 임상심리사 이 급 어, 제오 과목 심리상담의 서은주입니다. 드디어 어, 이제 마지막 기출문제 풀이가 남았는데요. 어, 오늘 일 번서부터 십 번까지 또 다시 살펴보시면서 마무리 학습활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들어가겠습니다. 위기상담 과정에 사용되는 단계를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위기상담의 과정에 대해서 묻고 있습니다. 일 번 위기와, 아, 기역, 위기와 개인적 차원의 평가. 니은, 가능한 해결책을 모색하기. 디귿, 개입에 관한 결정. 리을, 문제에 대한 분명한 정서적, 인지적 이해. 미음, 개입의 평가에 관한 계획. 비읍, 개입의 실행에 관한 계획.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무엇부터 해야 될까요? 지금 위기에 이르렀다, 위기 상담에 왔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어떠한 위기가 발생되었고 지금 개인적인 어떠한 상황인지, 어떠한 어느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지 평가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네, 위기에 대한 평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요, 이러한 위기가 발생된 문제에 대해서 어떠한 정서적, 인지적 이해를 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가능한 해결책이 있는지 모색을 해본다. 그 다음에 가능한 해결책에 대해서 모색한 후에 어떠한 개입을 하면 좋을지 결정을 한다. 그리고 난 후에 어, 그것을 어떻게 실행할 것인지 비읍, 계획, 실행에 대한 계획을 세워야 되겠죠. 그리고 난 다음에 그러한 개입이 어떻게 잘 효율적으로 이루어졌는지 그러한 평가에 대한 계획을 또 한다. 라고 이렇게 되면 정답이 이 번이 되겠네요. 네. 제일 처음에 위기에 대한 평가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그거를 살펴보고, 그 다음에 해결책 모색하고 개입에 대해서 결정하고 그것의 실행에 대한 계획 또 평가까지 이렇게 하는 것이 위기상담의 과정이다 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실존주의 상담 접근에서 제시한 인간의 기본 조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실존주의 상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 번. 인간은 누구나 자기 인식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 번. 자신의 정체감 확립과 타인과 의미 있는 관계를 수립한다. 삼 번. 인간은 완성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 사 번. 죽음이나 비존재에 대해 인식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실존주의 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인간은 실존적인 불안을 안고 살아가는 존재이다 라는 것을 전제로 깔고 있죠. 그, 그래서 그러한 실존적인 상황을 인간이 자각하고 그러한 현실적인 문제를 자유와 책임의 관점에서 바라보면서 의미를 추구하는 삶을 실존주의에서는 상담에서 실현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실존주의 상담 접근에서 가장 먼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은 몇 번일까요? 삼 번이겠죠. 인간은 완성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다. 딱 보자마자 어떤 이론이 떠오르시나요? 게슈탈트 이론이죠. 게슈탈트라는 것 자체가 하나의 완성된 모양을 형성하고 싶어하는 거라고 했을 때 그러한 욕구, 욕구나 에너지 동기라고 했었죠. 이거는 게슈탈트 이론에서 바라보고 있는 접근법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실존주의 상담에서는요, 인간은 누구나 자기 인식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자신의 정체감 확립이나 아니면 타인과 의미 있는 관계 수립하고자 한다. 그리고 또 중요하죠. 자신의 존재나 죽음에 대해서 늘 인식하며 그러한 실존적 불안을 안고 있다. 이것이 실존주의 접근법에서 바라보는 인간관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그 이 강의 이론을 진행을 해드릴 때 거기서도 각 이론마다의 개념이라든지 인간관은 매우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이런 식으로 출제가 매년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다음 중 게슈탈트 심리치료에서 강조하는 것이 아닌 것은 일 번 지금 여기, 이 번 내담자의 억압된 감정에 대한 해석, 삼 번 미해결 과제 또는 회피, 사 번 환경과의 접촉. 자, 이거 답 금방 나오시나요? 네, 정답은 이 번입니다. 내담자의 억압된 감정에 대한 해석, 어디에서 하는 걸까요? 네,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이죠. 정신분석 이론에서는 억압된 감정, 이것들을 어, 수면 위로 떠오르게 하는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한 해석을 제공하는 것을 중요시하고 있습니다. 게슈탈트 심리치료에서는요, here and now, 지금 여기에서 느껴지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루는 것을 매우 중요시하고 있고요. 오히려 현재에 집중하지 않는 것은 과거와 미래, 미래에 대한 저항이다 라고 게슈탈트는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 정도로 here and now를 중요시하고 있고요. 인간은 미해결 과제가 있다. 그리고 또 회피하려고도 한다. 이 미해결 과제가 많으면 많을수록 자신이 게슈탈트를 형성하는 데 방해가 되고 있겠죠. 그리고 인간은 환경과의 접촉을 통해서 게슈탈트를 해소하고 미해결 과제도 해결해 나가야 된다라는 것이 게슈탈트 심리치료에서 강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어, 나온 것처럼 뭐 here and now, 미해결 과제, 환경과의 접촉, 그리고 알아차림, 이런 것들은 게슈탈트 심리치료의 핵심 이론이다, 핵심 개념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사 번입니다. 합리적 정서적 치료 상담의 A, B, C, D, E 과정 중 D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이냐? 일 번 논박, 이 번 결과, 삼 번 왜곡된 신념, 사 번 효과입니다. 자, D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은 일 번 논박입니다. Disputing이죠. 예. 어, 그러면 우리가 A, B, C, D, E 과정을 한번 살펴볼게요. 합리적 정서행동 치료 과정에서는 이렇게 A, B, C, D, E의 과정을 거친다. 그리고 마지막에 F도 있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떠한 accident, 촉발 사건이 있으면 거기에 어떠한 consequences, 결과가 발, 발생이 되더라. 근데 그 안에 B라는 신념이, belief가 작동이 돼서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더라. 그렇다면 이렇게 해서 이러한 흐름으로 인해서 내담자의 이러한 반응들이 초래가 됐다면 그것을 상담에서 어떻게 치료적으로 적용을 시킬까? 어, 앨리스는 이렇게 본 거죠. 거기에 대해서 disputing, 논박을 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인지적인 부분을 수정을 해서 어, 나머지 것들, 정서라든지 이런 것들이 행동에 같이 수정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죠. Disputing을 거치고 나면 effective philosophy, 효과적인 철학이 수립이 된다. 그렇게 되고 나면은 new feelings와 behaviors가 갖춰진다. 예, 새로운 느낌과 감정과 행동이 생성된다 라고 본 것이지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과정은 무엇이냐? 이 논박하는 과정이 제일 중요하겠죠. 이것이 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D에 해당이 된다. 결과는 어, E에 해당되겠고요. 아, 참 C에 해당되겠고요. 왜곡된 신념은 B에 해당되겠고요. 효과는 여기에서 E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오 번입니다. 알코올 중독 상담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가족을 포함하여 타인의 방해를 받지 않기 위하여 비밀리에 상담한다. 아, 가족에게도 비밀의 상담을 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네요. 이 번 치료 초기에서 술과 관련된 치료적 계약을 분명히 한다. 삼 번 치료적 계약. 문제 행동에 대한 행동치료를 병행할 수 있다. 행동치료 병행. 사 번 치료 후기에는 재발 가능성을 언급한다. 재발 가능성 언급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게 정답일까요? 알코올 중독 상담에서 옳지 않은 것. 네, 쉽게 고르실 수 있죠? 일 번입니다. 알코올 중독 상담이야말로 내담자 혼자서도 그 중독을 해결하기는 너무너무 어려운 문제인데 가족에게 비밀리에 상담한다는 거는 어, 좀 말이 안 되는 내용이죠. 오히려 가족들의 협조가 너무나도 필요한 그러한 상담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알코올 중독에서는요, 특히 이 문제가 되는, 이 원인이 되는 술과 관련돼서 내담자와 치료적 계약을 분명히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것이 너무나도 명확하고요. 예, 이 술 촉발이 되는 이러한 요인들을 정확하게 어, 내담자와 계약을 분명히 해서 명확하게 구분을 해야 되고요. 또 행동치료 병행할 수 있죠. 예, 뭐 혐오, 혐오적 조건 형성이라고 해서 어, 구역질을 유발하는 그러한 약을 같이 뭐 투여를 한다든지 해서 어, 같이 행동치료도 들어갈 수 있고요. 또 중독이란 그만큼 재발이 가능성이 높고 치유가 어렵습니다. 그런 것들도 있을 수 있음을 반드시 언급을 해주어야 된다. 예, 이것이 알코올 중독 상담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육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크롬볼츠가 제시한 상담의 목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하고 묻고 있습니다. 일 번, 내담자가 요구하는 목표여야 한다. 내담자가 요구하는 목표. 이 번, 상담자의 도움을 통해 내담자가 달성할 수 있는 목표여야 한다. 삼 번, 내담자가 상담 목표 성취의 정도를 평가할 수 있어야 된다. 사 번, 모든 내담자에게 동일하게 적용될 수 있는 목표여야 한다. 동일한 목표. 자, 어떤 게 정답인 것 같으세요? 크롬볼츠가 제시한 상담의 목표에 해당되지 않는 것. 너무 쉽죠? 사 번. 우리가 크롬볼츠를 모른다 하더라도 이것은 풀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쉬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떠한 상담도 동일한 목표를 가지고 내담자와 상담을 하는 경우는 없지요. 개개인의 개인차와 특성, 그리고 내담자가 요구하고 원하는 것에 따라 우리는 목표를 잡아가게 되는데요. 이렇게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것은 예, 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사 번이 정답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가 상담의 목표로 잡을 때 중요시해야 되는 부분, 내담자가 요구하는 것, 내담자가 아닌 제삼자가 요구하는 것은 우리에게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담자가 달성할 수 있는 것, 실현 가능한 것, 구체적이고, 그리고 또 상담 목표를 정하고 나면 그것이 내담자 스스로도 아, 내가 상담의 성과로 지금 몇 점에서 몇 점 정도로 그것이 이루어진 것 같다라고 스스로 평가할 수 있는, 눈으로 확인이 가능한, 자신이 평가 내릴 수 있는 그러한 것을 목표로 해야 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크롬볼츠 같은 경우에는요, 진로 발달 이론을 제시한 사람입니다. 개인의 특성에 맞추어서 그렇게 어, 그들만의 독특한 학습 경험이 있을 때 진로 발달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주장한 학자이고요. 요즘은 또 어, 계획된 우연이라고, 우연 이론이라고 해서 그것을 주장한 학자로 또 유명하기도 합니다. 네, 육 번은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입니다. 가족 진단 시 사용되는 질문지식 사정도구 중 응집력과 적응력의 두 차원을 주로 사용하는 모델은 하고 묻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들 당황되실 것 같아요. 네. 자, 모르는 내용이 또 나왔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곳곳에서 또 문제가 출제도 되기 때문에 우리는 그러나 당황하지 말고 예, 이런 기출에서 또 이번에 다시 한번 학습을 하고 내가 학습하는 내용의 폭을 넓혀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족 진단 시 질문지를 사용해, 사용해서 그 가족의 어, 그 평가를 한다, 미리 알아본다, 사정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질문지에 어떠한 차원이 포함되어 있느냐? 응집력과 적응력을 차원으로 활용해서 질문을 하는 질문지가 어떤 모델에서 그렇게 사용되고 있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정답은 서클, 서컴플렉스 모델입니다. 네, 이게 정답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것은 올슨이 주장한 거예요. 올슨이라는 학자가 가족 구성원은 가족의 응집력과 적응력에 대해서 가족 구성원들이 어떻게 인식하고 있느냐가 중요하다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가족에 대해 가족 상담에 왔을 때 그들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응집력과 적응력을 체크해보는 질문지를 사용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비버즈 모델. 어, 이거는 비버즈가 주장한 모델인데요. 어, 두 개의 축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은 어떠한 축, 두 가지를 강조하고 있느냐. 첫 번째는 가족들이 서로 관계하고 있는 양식을 분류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가족이 얼마나 잘 기능하고 있는지, 심한지 중간인지 이상적으로 최적으로 그렇게 기능하고 있는지, 이렇게 가족이 관계하고 있는 양상과 가족이 기능하는 정도에 따라 가족을 평가하고 사정한다. 이것이 비버즈 모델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맥매스터 모델은 무엇이냐? 이것은 앱스틴이 주장한 모델인데요. 가족 기능을 음, 문제 해결이라든지 의사소통, 또 가족의 역할, 또 서로 간의 정서적 반응성, 그리고 정서적으로 얼마나 관여되고 있는지, 그리고 행동 통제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측면에서 가족들을 고려하고 사정하는 것을 맥매스터 모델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소통 모델에서는요, 음, 말 그대로 가족 간에 어떠한 의사소통 양식으로 소통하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하는 것이 의사소통 모델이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번 문제에서 가족 진단할 때 응집력과 적응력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는 것은 어떤 모델이다? 서컴플렉스 모델이다. 이것을 외우시면 되겠고요. 어, 나머지 것들도 제가 알려드린 내용 추가로 같이 이해하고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팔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얄롬이 제시한 상호 역동적인 치료 집단을 위해 적절한 구성원 수는 몇 명이냐라고 물었습니다. 일 번 네다섯 명, 이 번 일곱 여덟 명, 세 번 십에서 열한 명, 사 번 십이에서 십삼 명. 아, 저는 이 문제 처음 봤어요, 사실. 어, 제가 교재를 집단 상담에 관한 책도 여러 권을 봤지만 이렇게 적절한 구성원 수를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제출한, 제시한 그런 서적은 제가 사실은 어, 찾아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랬는데 어, 학자들마다 사실 적정한 구성원 수는 각자 다들 다르게 그렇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주장이 다르기 때문에 어, 저도 아, 이런 게 또 얄롬이 제시를 한, 한 것이 언급된 책이 있나 보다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문제는 곳곳에서 또 출제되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는 또 그냥 당황하지 말고 또 이번에 한번 또 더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곱, 여덟 명이라고 합니다. 얄롬은 서로 상호작용하기 하고 그 리더가 그것들을 역동들을 잘 관찰하고 그것을 치료적으로 잘 활용하고 또 구성원들끼리 서로 피드백을 활발하게 해서 집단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기 위해서 가장 적절한 구성원의 수로 일곱, 여덟 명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네. 어, 인원수가 너무 많으면 사실 어, 리더의 골고루 그러한 관심을 받기도 어렵고 서로 어, 주제를 피드백을 다양하게 나누기도 어렵다는 그런 또 단점이 있고요. 또 인원수가 너무 적을 경우에는 그 주제가 너무도 한정되어 있다든지 어, 그리고 피드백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기는 또 어렵다, 이런 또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얄롬이 제시한 적절한 집단의 상호작용을 보기 위해 가장 적절한 인원수는 일곱, 여덟 명이다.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행운의 칠을 기억하시면 되겠네요. 네. 그 다음 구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출 충동에 직면하고 있는 청소년을 상담할 때 상담자가 취해야 할 행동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자, 이런 문제 꼭 나오죠. 모두 고른 것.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어떠한 내담자냐? 가출 충동에 직면하고 있네요. 가출을 한 건 아니고 가출하고자 하는 충동이 있는 상태예요. 자, 읽어볼게요. 기역, 내담자의 가출 충동을 적극적으로 수용한다. 니은, 가출 동기와 목적 및 가출 가능성을 평가한다. 디귿, 가출 후의 어려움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또 읽어볼, 꼼꼼히 살펴볼게요. 내담자가 지금 가출을 한 건 아니고 가출 충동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한 가출 충동을 적극적으로 수용한다. 어떻게 느껴지세요?
맞는 얘기죠. 내담자가 지금 가출하고 싶은 충동이 올라왔을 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 안에 어떠한 심리적인 어려움이 해결되지 않길래 이렇게 집을 뛰쳐나가고 싶은 충동이 있는지, 그 행동은 부적절할지라도 그 사람이 느끼고 있는 감정적인 부분에서는 상담자는 충분히 적극적으로 수용을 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니은, 가출 동기와 목적, 가출 가능성을 평가한다. 자, 가출 충동에 있는 내담자가 상담자에게 솔직하게 내가 지금 이러한 충동을 느끼고 있다라는 것을 개방을 했잖아요. 그러려면 그럴 때 상담자는 어떻게 해서 가출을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는지 동기를 물어야겠죠. 그리고 가출을 해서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것도 꼼꼼히 둘이 같이 나눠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네가 실제로 그것을 행동에 옮길 가능성이 몇 프로냐, 이런 것들을 같이 평가해야 됩니다. 왜냐면요, 이러한 것들이 수면 위로 다 떠올려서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살펴볼 때 내담자가 머릿속에 그려지고 자신들이 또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될지 여러 가지 면에서 생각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상담자는 이것을 펼쳐줘야 합니다. 자, 디귿. 그리고 나서 가출 후에 어려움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한다. 막상 지금 내가 충동적으로 가출하고 싶은 것은 올라왔으나 그 이후의 것까지 예측하고 그러기는 지금 어려운 상황이겠죠. 내담자가 시야가 굉장히 좁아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고 네가 가출을 하고 난 후에 득실은 무엇인지, 너의 어려움은, 구체적인 어려움은 어떤 것이 있을지를 예상을 하고 그것들을 같이 다 나누고 그러한 것들에 대한 정보도 나눠야 되겠다. 실제 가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안전한 공간에 대한 정보도 제공해 줘야 되겠죠. 청소년 쉼터라든지 가출했을 때 이러한 범죄나 폭력 행위에 노출이 되지 않도록 어, 어떠한 어, 정보를 또 제공해 줘야 되는지도 상담자는 고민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상담자가 취해야 할 행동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어떤 것이 정답일까요? 네, 사 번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다 우리 상담자 모두가 어, 가져야 되는 행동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십 번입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최초로 심리학 지식을 상담이나 치료의 목적으로 활용하려고 심리 클리닉을 펜실베니아 대학교에서 처음으로 설립한 사람은? 하고 묻고 있습니다. 네. 자, 이 부분도 지금 다른 과목에서도 또 언급이 됐을 수도 있어요. 또 상담 심리학의 역사에서도 나오는 부분인데 이렇게 세부적으로 또 물었네요. 자, 정답은 일 번입니다. 위트머. 네. 위트머 같은 경우에는요, 천팔백구십육 년에 펜실베니아 대학교의 심리 클리닉을 개설을 했습니다. 그것을 설립을 하고 최초로 임상심리학이라는 용어도 사용을 하였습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암기하는 수밖에 없죠. 우리가 어, 뭐 이런 연대별로 또 학자나 또 심리학이 어떻게 발달되어져 왔는지는 우리가 또 어, 이렇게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또 필요한 거는 암기를 해야 되고요. 위트머 같은 경우에는 펜실베니아 대학교의 심리 클리닉을 개설했다. 그리고 임상심리학이라는 용어를 처음으로 사용했다. 이렇게 요 내용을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볼프, 스키너, 로저스는 어떤 것일까? 우리가 위트머가 정답이라는 것을 몰랐을 때는 나머지 것들을 지워나가서 남는 것이 또 정답일 수 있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총 지식을 동원해서 인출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볼프, 기억나시나요? 우리가 앞서서 배운 내용에서 행동치료에서 체계적 둔감법을 주장한 학자이지요. 체계적 둔감법 뭐예요? 본인이 불안한 상황을 어떻게 노출, 상상만 해도 어, 그것이 굉장히 불안이 이렇게 떠오르는 그러한 내담자의 경우에 심호흡을 해서 몸을 이완시킨 상태에서 아주 약한 불안을 어, 자극하는 그러한 자극에서부터 점차적으로 그 강도를 높여 나가서 몸을 계속 이완하는 그러한 훈련을 해보는 것. 그래서 점차적으로 그 약한 자극에서 강한 자극으로 이끌어가면서 몸의 반응을 점점 점점 이완시키고 둔화시키는 그러한 것이 체계적인 둔감법이다 라고 그렇게 선생님들 기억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키너. 스키너도 어, 행동주의 학자이죠. 강화와 처벌을 강조한 그러한, 그리고 실험 상자를 만들었던 유명한 학자죠. 그래서 어, 적응적인 행동을 높이기 위해서는 강화라는 원리를 사용하고 또 부적응적인 행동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처벌을 활용할 수 있다라는 강화와 처벌의 원리를 또 밝힌 그러한 학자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작적 조건 형성이 또 대표적인 개념이죠. 조작적 조건 형성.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로저스입니다. 로저스는 너무도 잘 아시죠? 칼 로저스. 인간 중심 상담. 어, 상담자로서 어떠한 마음가짐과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전반적인 다른 모든 이론에 영향을 미친 학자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칼 로저스는 인간의 어, 상담자의 세 가지 태도를 강조하고 있죠. 일치성, 그리고 공, 무조건적 긍정적 존중, 그리고 공감적 이해. 이 세 가지를 어, 주장을 하는 학자이다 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기출문제를 살펴봤는데, 오늘은 어, 제가 이 기출을 실은 이유는 우리가 요약서에는 없는 내용들이 어, 좀 많이 출제되기도 하였지만 이러한 출제 경향성을 띠기도 있다, 띠기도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본다는 점에서도 저는 의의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떠한 시험 문제든지요, 변별이나 난이도를 위해서는 그 해마다 조금씩 편차가 있고요. 또 이렇게 어, 우리가 잘 곳곳에서 알지 못했던 내용들이 출제되기도 하지만 차근차근 풀어나가시고 한다면 또 다른 부분에서 또, 어, 그, 어, 문제들을 또 잘 맞추신다면 크게 당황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리고 이런 것들도 출제가 된다라는 관점에서 실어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학습하시느라고 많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